온코닉테라퓨틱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사부입니다. 온코닉테라퓨틱스 지난 십일월에도 육십일선의 지지를 바탕에 두고 상승을 시도하더니 십이월 들어서 다시 한번 육십일선의 지지력이 확인이 되고 있죠. 어, 최근 들어서 또다시 재차 상승을 시도해 나가고 있는데 금요일 시장에서도 칠 퍼센트 정도가 상승을 했습니다. 어, 특히 외국인 투자가들 그동안, 아, 매도를 하면서 발목을 잡더니 최근 들어서 매수로 또 반전이 되고도 있죠. 삼십만 주 정도 외국인들이 매수를 했고 기관 투자가들도 투신을 중심으로 한 매수가 유입되면서 팔만 주 정도가량 매수를 했죠. 그래서 개인들의 물량을 기관과 외국인들이 받아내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 무엇보다도 동사는 자큐보의 처방 실적 증가에 따라서 사 분기 실적이 역시 양호하게 나와주지 않겠는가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런 부분들이 상승에 대한 동력을 일단 제공을 해주고 있죠. 따라서 앞으로 모멘텀들 어떤 것들이 있느냐, 상승에 대한 모멘텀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체크해보고 그리고 이번 상승에 대한 목표 가격 얼마가 될 것인지 이게 중요하겠죠. 지난번에는 시월 십삼일 날 이만 육천육백 원 최고치에서 김사부가 매도 타임을 정확하게 잡아드렸던 것 기억을 하시는 분들 계시겠습니다만은 과연 이번 상승 랠리에 대한 목표는 얼마가 될 것인지 이런 부분들도 정리를 해서 깔끔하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독과 함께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김사부가 우리 시청자들 계좌를 불려드릴 수 있게끔 시초가방을 백 퍼센트 완전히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잖아요. 그런데 수익들이 날마다 엄청나게 터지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급등주들은 날마다 잡아드리고 있잖아요. 그리고 상한가 종목들도 수시로 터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가장 빠르게 계좌를 불려갈 수 있는 지름길이다라고 지금 시초가방을 강조를 해주고 있는데 무료잖아요. 무료니까 누구나 이용을 해서 일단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잠시 한번 시초가방 살펴드리고 온코닉 테라퓨틱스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드릴까 합니다. 김사부 시초가방은 아시는 대로 당일 매도예요. 당일 매도는 기본적으로 리스크 관리에 철저하다. 그러니까 김사부의 추천주로 뭐 급락을 해서 어, 손실을 크게 입거나 애를 태우거나 이런 것들은 원천적으로 차단하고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매매를 안심하시고 하셔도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최근에 이제 성과를 한번 보겠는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스크롤도 되고 드래그도 됩니다. 그래서 일체의 수정이라든가 조작이 없는 있는 그대로를 보여드리고 있는 것을 확인을 시켜드리고 있는데요. 최근 사월 동안 성과를 보죠. 시월 십일이었어요. 일동제약, 모델솔루션 두 종목을 해드렸는데요. 어, 일동제약은 아시다시피 경구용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 주목을 받는, 어, 대장주격의 하나죠. 그래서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상승 중기가 삼만 삼천팔백 원부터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했고, 모델 솔루션은 매수가 대비 십오 퍼센트 상승률로 이만 팔천오백 원부터 매도를 하자고 했어요. 그리고 십일 일에 화요일, 아, 목요일이었죠. 목요일에는 또다시 일동제약을 해드렸는데요. 어, 이와 함께 코라인소프트를 해드렸어요. 코라인소프트는 매수가 대비 십이 퍼센트 상승률로 사천삼백 원부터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 일동제약도 매수가 대비 십오 퍼센트 상승으로 삼만 구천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고 했어요. 그리고 십이 일에는 금요일 시장에서도 일동제약 한번 더 해드렸고 쎄트렉아이, 어, 일론 머스크가 스페이스X의 상장을 추진한다라고 알려지면서 우주항공 테마주들의 관심이 모아지기도 했었죠. 그래서 일동제약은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상승 중에 사만 오천 원부터 매도를 하자. 어, 쎄트렉아이는 매수가 대비 십이 퍼센트 상승 중에 오만 구천오백 원에서 매도를 하자 했어요. 일동제약은 사흘에 드렸습니다. 오늘 보통 김싸부 시초가방에서는 이, 삼 일씩 해드린 종목 많고 심지어는 십 일씩 해드린 종목들도 있어요. 이런 종목들은 시세가 아주 크게 났던 종목들이 있죠. 그런데 한꺼번에 그럼 그거 끌고 가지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원칙은 김싸부 시초가방 원칙은 당일 매도잖아요. 당일 매도. 이게 리스크 관리를 위한 기회의, 기회 비용이라고 생각하시면 전혀 뭐 걱정할 거, 아, 아까울 게 없죠. 오히려 충분히 나중에 보면 이득이었다는 것들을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팔 일 시장 월요일에서는 엄청나게 수익들이 좋았어요. 사실 팔 일 같은 경우는 월요일이었잖아요. 에스비비테크라든가 아우토크립트, 에스피시스템 세 종목을 해드렸는데 에스피시스템은 상한가 진입을 해서 매수가 대비 이십육 퍼센트 정도 상승 중이니까 상한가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안내를 드렸잖아요. 아우토크립토도 매수가 대비 이십 퍼센트 상승 중으로 만 육천삼백 원에서 매도를 하자고 했는데 결국에 상한가까지 진입했어요. 아주 대단했죠. 그리고 에스비비테크 매수가 대비 이십 퍼센트 상승으로 사만 천 원부터 매도를 하자고 했어요. 어, 월요일날 추천주 세 종목 중에서 두 종목이 상한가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매매하시면서 매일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얼마나 챙기시나요? 또 상한가 종목들 어떻게 챙기시나요? 근데 상한가 종목은 김싸부 주 일 회에서 세 번 정도, 세 종목 정도는 나와줄 수도 있어요. 좋을 때는. 그러니까 수시로 상한가 종목들 잡아 맛볼 수가 있죠. 그리고 십 퍼센트 이상은 매일 나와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계좌가 빨리 불어날 수밖에 없는 것인데 이렇게 김사부가 급등주를 발굴해내는 비법이 있죠. 우선 삼십오 년간 증권 밥을 먹고 살았습니다. 전문가로 삼십오 년 활동을 했으면 산전수전 공중전 풍부한 경험을 가지고 있다는 소리죠. 이게 절대 무시를 못하죠. 거기다가 세력에 대한 연구들을 참 많이 했어요. 예전에 팔십 년대 시장을 주름 잡았던 개인, 큰손들, 오대라고 하게 얘기를 하죠. 이들부터 시작을 해서, 어, 환경 변화에 따라서 외국인, 그리고 또, 어, 일단 이천 년대 들어서 인터넷 확산을 인해서 어, 전체적으로 이제 정보의 평균화가 됐죠. 예전에 서울에 집중이 되던 것들이 지방으로 이제 확산이 되면서 이런 그 투자 카페라든가 뭐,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공동체를 통해서 한 번씩 그 시가 나는 것들도 있었고, 부티크를 통해서, 어, 작업을 하는 경우도 있었고, 그런 세력들에 대한 발굴들을 많이 했다. 그래서 얘들의 패턴은 익히 꿰고 있기 때문에 세력주 발굴에서는 그야말로 달인의 경지를 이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시장의 중심에 있는 주도주를 놓치는 경우는 드물죠.
세력주와 주도주를 잡고 있기 때문에 타점만 딱딱 김싸부가 여기서 찍어드리면 바로바로 수익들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해서 수익들을 챙겨갈 수가 있는 것이죠. 어, 그래서 올해 시장도 이제 이 주 정도밖에 남질 않았어요. 이 주 한 보름 정도 남았네요. 보름 정도 남았는데 유종의 미를 거둬야 되겠죠. 마무리 잘하고 올해 한 백 퍼센트 연말까지 챙기고 내년도에도 수익 고수익을 챙겨가겠다 의지가 있는 분들이라면 시초가방을 적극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상단에 번호 있죠. 공일공에 팔삼이구에 구육공구로 다른 건 필요가 없어요. 그냥 김싸부라고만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문자 주신 분들 시초가방에 합류해서 여러분들의 계좌가 보다 좀 더 풍요롭게 폭발적으로 불어날 수 있게 어, 직접 경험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자, 그러면 온코닉 테라퓨틱스에 대해서 이제 분석을 해드릴 텐데, 올해 동사 사 분기 실적을 보게 되면은 매출 한 백오십, 육십억 정도는 나와주지 않겠는가 볼 수가 있겠고, 영업이익도 한 삼십억에서 삼십오억 정도가 예상이 되고도 있습니다. 어, 사 분기는 별다른 milestone이 없이 동사 이 자큐보의 실적만 반영이 되지 않겠는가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그동안 여러 차례 이 온코닉 테라퓨틱스 말씀을 드릴 때마다 뭐라고 했죠? 뭐 기억을 귀에 못이 막히게 얘기를 했으니까 자큐보가 끌고 그다음에 네수파립이 뒤에서 밀어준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바가 있었죠. 이 자큐보는 삼, 사 분기까지 월별 삼, 사십억 정도에 달했던 이런 처방 실적이 시월부터는 오십억을 넘어선 것으로 보여졌고, 십일월 달에는 오십사억을 기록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처방액의 상승 추세가 계속해서 진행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고스란히 실적에 반영이 되어지겠죠. 특히 내년도 자큐보의 월별 처방액은 공격적인 마케팅 효과라든가 일월 출시 예정인 자큐보의 구강분해정, 이 구강분해정도 역시 한, 한, 어, 한몫하죠. 이 구강분해정에 힘입어서 올해보다는 더욱더 크게 늘어나지 않겠는가. 그래서 내년도 연간으로 자큐보의 매출액은 한 칠백팔십억 정도 전후까지도 늘어날 것이다 보고 있죠. 그리고 또 내년도 연간 milestone의 유입은 중국과 인도, 남미 허가 등에 따라서 약 백억 정도가 일단 되지 않겠는가 보여지는데, 어, 일단 내년도 동사의 매출은 한 팔백칠십억에서 구백억 정도, 그리고 영업이익은 한 이백칠십억 정도로 예상이 되어지면서 고성장 흐름들을 이어가지 않겠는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이 자큐보가 이제 국산 신약 삼십칠 호로 일단 그 승인을 한 이후에 아이피오를 통해서 어, 자금을 조달했고, 이로 인해서 지금 이 네수파립을 또 개발하고 있는데요. 이중 표적 항암 신약 후보 이 네수파립 개발이 나름대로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내년도 이천이십육 년도 상반기에 네수파립에 대한 임상 결과 발표가 예정이 돼 있죠. 그래서 일단, 어, 네수파립 상반기에, 내년 상반기에 네수파립의 췌장암 국내 임상 이상 첫 환자의 투약 개시를 앞두고도 있기도 한데, 앞서서 올해 시월 달에 췌장암 전임상 연구 결과 췌장암 유지요법을 허가받은 기존의 파프 단독 제해 기존의 항암제 한계를 넘어서는 치료 확장성을 확보를 했다. 이것들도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그래서, 어, 일단 이런 것들이 에스씨아이급 논문 국제학술지인 아이제이비에스에 게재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일단, 어, 전체적으로 동사의 경우에 내년도에 그 또 특히 제이피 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 이 년 연속 이제, 어, 초청을 받았는데, 이 제이피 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이 상당히 그 주목을 받는 그런 대내외적인 기술력 측면에서 인정을 받으면서 이렇게 참가를 하고 있다는 점, 동사에 그만큼 역량을 입증을 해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사월 달에는 미국 암연구학회, 유월 달에는 미국 종양학회 등 임상종양학회 등에서도 네수파립의 임상 일상 어, 결과가 이렇게 발표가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런 것들이 모멘텀으로 작용을 하겠죠. 다만 이 너무 지나치게 지난 그 팔월 달에 가파르게 급등을 했다. 이제 무상 삼백 퍼센트까지 가설하면서 급등을 했었죠. 이게 이제 좀 부담 요인으로 작용을 해요. 김사부가 사실상 이때부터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려왔잖아요. 어, 이때도 말씀을 드렸고, 이때도 매수를 강조를 해드렸고, 수익들을 크게 해서 여기서 매도를 해드렸는데, 이런 급등을 한 종목들이 어지간해서는 수익들이 크게 나기가 쉽지 않은데, 지금 계속해서 고성장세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번에 뒷받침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일 차적으로 현재 말씀을 드리는 게 최근에 거래량의 추이를 잘 지켜보자고 얘기를 드려요. 최소한 오백만 주 이상의 거래량이 지속성을 가진다. 꾸준하게 계속 이렇게 수반이 꾸준히 이루어진다라면 고점을 돌파하면 다시 한번 이만 오천 원대 또는 그 이상까지 한번 좀 랠리를 기대해 볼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렇지 못하다면 이만 원에서 이만 이천 원대 사이 전고점이 되겠죠. 여기서 주 초반에 한번 진통의 수반일 가능성이 높다라고도 보여지고도 있습니다. 사실 공을 높은 데서 떨어뜨리면 처음에 반등이 크게 나오지만 반등폭이 점차 줄어드는 양상이 나타나듯이 새로운 모멘텀이 뒷받침이 되지 못할 경우는 이런 흐름들도 감안해 볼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주초 아주 중요해요. 매도를 하고 넘어가느냐, 아니면 계속해서 홀딩을 하고 한 번쯤 전고점 부분까지 또 한번 목표치를 조절하느냐, 이게 이제 중요한데, 김사부가 이 부분에 대한 타점에 대해서 매매 결정을 해서 알려드립니다. 실시간으로. 주식이라는 게 사실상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습니다만, 지금 여러 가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궁극적으로는 매수, 매도 타이밍을 어떻게 잡느냐가 가장 중요하죠. 처음과 끝이다, 주식 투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인데, 이 부분을 잘하면 돈을 벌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도움을 김사부가 실시간으로 드리고 있는데, 아, 상단에 번호 있습니다. 공일공 팔삼이구 구육공구로 온코닉 테라퓨틱스라고, 온코닉테라라고 종목명을 문자로 주시면 실시간으로 이렇게 다음 주 초반에 아주 중요한 시점이에요. 그래서 매도를 하고 넘어갈지 아니면 오히려 추가적인 매수를 해야 될지 결정을 지어서, 어, 안내를 드립니다. 실시간으로 타점이기 때문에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김싸부 한 가지 프로젝트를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무료 프로젝트예요. 김사부는 항상 무료로 합니다. 근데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를 합니다. 이게 너무 크잖아요. 백 배니까 백 배 수익을 올릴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이 드는 거 당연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보통 인터넷상에서도 이렇게 뭐 하는 것들 많죠. 어, 일단 그 유튜브에서도 뭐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뭐 복리 이런 것들 많은데 현실성이 중요해. 현실성, 현실화가 될 수 있느냐. 그러니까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매일 벌어서 복리를 어떻게 하면 얼마가 된다 이런 계산들을 하는데 김싸부도 이거 해봤어요. 뭐 한, 한 달 정도 해봤는데 한 십오 일 정도, 이십 일 정도도 맞출 수도 있는데 삼십 일, 사십 일 계속해서 이, 삼 퍼센트 계속 올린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김사부가 지금 십 퍼센트 올리고 있잖아요. 퍼펙트하게 한 이십 일도 가요. 그런데 어느 순간에 틀리는 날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 해서는 주식 투-, 아, 증권시장에서의 복리는 올해 해서는 확률적으로 복리가 성공할 수가 없다는 게 나오는 거예요. 시장이 폭락을 하고 상승 종목 백 개도 안 되는 날도 나오잖아요. 일 년을 지나다 보면. 그런 것들 한두 번 있는 것도 아닌데 달성을 할 수가 없죠. 당연히 계산상에 그냥 말장난일 뿐이죠. 사실 원래 복리 계산은, 복리 계산은 빨리 시작을 해서 장기간 동안은 유지를 하면 수익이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는 확정부 금리라는 이런 부분들이 뒷받침이 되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그런데 주식 투자 이런 게 없잖아요. 올해 김사부가 아, 일단 월별 수익률을 계산해 봤더니만 이월 달부터 리딩을 했어요. 시초가방, 시초가방을 이월 달부터 해드렸는데 가장 좋지 않았을 때 수익률이 한 이백십 퍼센트 정도 올렸고 나머지는 보통 삼사백 퍼센트 수익률 올려드렸던 것 같아요. 이번 달에도 엄청났잖아요. 지금 보시면. 그런데 이게 강세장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인데 내년에는 뭐 상승을 한다 하더라도 올해보다는 수익률 측면에서는 떨어지겠죠. 어, 그래도 뭐 백 퍼센트에서 한 삼백 퍼센트 정도 올리지 않겠냐 생각을 하는데 현실적으로 봤을 때 무조건 달성을 해야 되는 시장이 폭락을 하는 상황에서도 달성을 해야 된다고 하면은 오십 퍼센트 정도는 가능하지 않겠느냐. 한 달에, 한 달 기준입니다. 이렇게 보고서 일단 계획을 잡았습니다. 복리에 대한 계획을. 주식시장의 복리는, 복리 계산은 횟수가 반복이 되면 반복이 될수록 불리하다는 겁니다. 확률이 떨어진다는 거죠. 당연하잖아요. 확률 게임인데 계속해서 반복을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인가 틀리는 날이에요. 틀리는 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어, 오래 기간 동안 반복이 되는 것보다 짧은 기간에 마무리를 지어야 되는데 육 개월을 할까 했어요. 원래는 복리 계산을. 근데 백만 원 투자해서 오십 퍼센트 수익을 육 개월 내면 천백만 원이 되더라고요. 수익률로 따지면 천 퍼센트, 어, 백 퍼센트잖아요. 아니, 그 천 퍼센트잖아요. 열 배 수익이니까.
근데 전체적인 금액이 만족스럽지 못해서 이걸 열두 달로 늘려봤어요. 그랬더니 일억 삼천이라는 금액이 되더라고요. 훨씬 보상 가치가 크잖아요. 육 개월 했을 때는 성공 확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장담을 하겠지만 십이 개월로 할 때는 칠, 팔십 퍼센트 성공 확률이 떨어져요. 그래도 이 정도 되면 한번 도전해 볼 만하다 싶어서 여러분과 함께 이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게 된 겁니다. 김싸부가 그래서 직접 뽑아봤어요. 이 아인슈타인도 세계 여덟 번째 불가사의는 복리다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인데요. 지금 백만 원으로 가지고 뽑아봤어요. 투자를 했을 때 첫 달에 오십 퍼센트 수익이면은 오십만 원이 올라오는 거죠. 그래서 원금까지 해서 오십만 원 수익 되는 거고, 이걸 고스란히 재투자를 해서 두 번째 달에는 오십 퍼센트 수익이면은 백오십만 원에 칠십오 퍼센트죠. 오십 퍼센트니까 칠십오만 원이죠. 그래서 이백이십오만 원이 되는 거죠. 육 개월 됐을 때는 일억, 아, 천백만 원, 천백삼십구만 원이고, 그게 열두 달이 됐을 때는 일억 이천구백만 원, 일억 삼천만 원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떤 분들이 이렇게 하니까 그럼 이십사 개월 하자 이런 얘기들도 있어. 근데 이십, 스물네 번 동안 한 번도 안 틀리고 매달 오십 퍼센트 수익을 올린다는 거, 이거 쉬운 일 아니에요, 사실상. 올해 같은 경우는 김싸부가 운이 좋게 매달 삼, 사백 퍼센트 올려드렸지만 시장이 엄청나게 좋았잖아요. 지금 보면. 대세 완전 그 상승세가 진행이 됐던 거니까. 근데 내년에는 상승을 한다 하더라도 올해 같은 수익을 올리기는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십사 개월 한다는 것은 확률을 뚝 떨어뜨리는 거다. 한 삼, 사십 퍼센트밖에 성공 확률이 없다. 물론 돈은 그만큼 벌어질 수 있겠지만 성공을 할 때는. 근데 이런 정도면 도전할 수 있는 그 확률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칠, 팔십 퍼센트 정도인 십이 개월이 딱 좋다 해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복리의 마법을 현실로 만들어 보자. 백만 원을 일억으로 만들기 진행을 하는데 백 퍼센트라고 말씀을 안 드렸습니다만 실패를 하더라도 성공을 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실패라는 말보다는 성공을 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오백만 원에서 천만 원 정도는 만들어졌을 거다. 수익률로 따지면 그래도 다섯 배에서 열 배 정도는 나오는 거니까 대박이 터진 거죠, 사실상 보면. 근데 만약에 성공을 했을 경우 일억 삼천만 원, 만 삼천 퍼센트 수익을 올리는 겁니다. 성공 확률 칠, 팔십 퍼센트 적은 거 아니에요. 그래서 도전할 만한데, 어, 노후 자금들을 운영하시는 분들, 김사부도 육십 대입니다만 육십, 칠십 대 노후 자금을 운영하시는 분들 한번 도전해 볼 만하고, 특히, 어, 젊은 분들, 청년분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종잣돈을 빨리 일억을 만드는 거 아주 중요하죠. 그래서 종잣돈 일억을 만들어 놓으면 그 이후에는 돈 굴리기가 더 커지는 것이기 때문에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동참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문자 많이들 주시는데 현재 참여하실 분들 공일공에 팔삼이구에 구육공구로 문자로 일억 만들기라고 전송을 하시면 됩니다. 이번에 문자 주신 분들, 어, 일단, 어, 선정을 해서 참, 어, 프로젝트를 진행을 할 텐데요. 내년 이맘때쯤 되면은 아마도 큰 돈이 만들어져 있거나 어, 그렇지 못하다 하더라도 어, 적당한 수익률을 보면은 뭐 큰 수익률을 챙겨가지고는 있겠죠. 그리고 나서 가장 더 중요한 것이 이 성공하는 사람들의 투자 스타일, 투자 패턴들이 몸에 체득화돼서 앞으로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그런 기반들을 만들어 줄 수 있지 않겠느냐. 이 부분은 장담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번에 김사부가 목표를 달성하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 많은 성원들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관심 있는 분들은 지금 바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